예, 우리 이근재 대표 뚜열놈 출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내가 어, 사회에서 만난 어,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가장 감성적이고 열정이 뜨거운 어, 그런 대표님이시고, 특히 저하고는 개인적인 어떤 인연 때문에 어, 굉장히 가깝게 지내고 있습니다. 지금 그대로의 모습으로 앞으로도 쭉 제 옆에서 저하고 같이 어수선한 세상을 즐겁게 그렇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축하합니다. 파이팅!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뚜열남을 출판한 리더피아 대표 유승용입니다. 뭐 여러모로 또 다양한 모양으로 힘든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지만 어, 좀 더 용기를 갖고 재미있는 어떤 메시지를 줄 수 있는 어, 그런 책인 것 같아서 어, 이번에 출간을 하게 됐습니다. 편집을 하면서 나름 저도 상상력과 창의력을 가지고 뚜껑 열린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 저자 이근재 대표님이 저보다 더 뚜껑 열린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서 많이 배웠고요. 또 많은 영감을 얻은 예, 그런 어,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편집은 한국이 아니라 독일에서 했다는 거 꼭 강조하고 싶고요. 그래서 많은 독자분들, 대-, 대중들이 뚜열남을 읽고 행복한 예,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메시지로 어, 잘 이렇게 읽히면 좋을 것 같고요. 저자이신 이근재 대표님, 예, 뚜열놈 어, 고생 너무 많으셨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메시지 항상 예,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감동받고 왔습니다. 오늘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아유, 저도 화장실에서 매, 그, 일주, 어, <laughs> 일주 일 잠언 이렇게 꼭 읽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세 권 샀습니다.
세 권 샀습니다.
세 권. 네.
숨만 쉬자.